안녕하세요. 소정호 티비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첨단에 있는 쌍암공원에를 와서 산책을 하다가 별밤 미술관이 막 개관을 해서 오늘은 별밤 미술관을 주제로 유튜브를 찍어볼 생각입니다. 오늘의 별밤 미술관은 축제의 밤이라고 하는 타이틀로 정승원 화백의 초대전을 하고 있습니다. 별밤 미술관이 워낙 미니 미술관인지라 작품은 네 작품밖에 안 되는데요. 그래도 우리 지역에 있고 정서가 좀 통할 수 있는 그림이 양동시장을 주제로 그린 작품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쩔 수 없는 촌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양동시장 그림을 비롯해서 네 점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별밤미술관은 저녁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첨단 쌍암공원에 있고, 쌍암공원에 오시면 둘레길이 산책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산책과 더불어서 별관미술관도 관람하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댓글 사랑입니다. 정승원 화백의 초대전이 열리고 있는 별밤미술관은 이곳 첨단에 이어 광산에만 네 개의 별밤미술관이 개원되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첨단 호수공원은 벚꽃이 지고 벌써 철쭉이 피려고 열심히 꽃망울을 맺고 있습니다. 금세 철쭉이 피어날 태세를 잘 갖추고 있고 아마도 다음 주면 철쭉이 만개해서 첨단 호수공원을 다시 한번 꽃대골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첨단 호수공원은 우선 힐링하기가 좋고요. 별밤 미술과 같은 문화시설이 들어서서 더욱더 문화적 욕구와 인간이 가진 자연의 향수, 힐링을 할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이왕 정승원 화백의 초대전에 오셨으니 정승원 화백이 그동안 꿈꿔온